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리뷰할 카드는 바로 필트레 블랙실버입니다. 이게 얼마 전에 나와가지고 몇 개월 전에 나와가지고 아직 리뷰 영상이 많이 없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한번 찍어봤습니다. 제가 일단 실은 없고요. 와, 이 좀 약간 얘 하나만 있는데 뭔가 사는 느낌이 납니다. 그리고 가프카드 두 장은 보여드리면 안 되니까 가프카드 두 장 같은 경우에는 뺐고요. 와, 일단은 최고로 부드럽습니다. 진짜 뭔가 적당히 부드러운 느낌이에요. 막 모나크처럼 너무 흘리는 느낌은 아니고, 거기다가 일단 근데 이거를 적당이라고 솔직히 좀 많이 부드럽습니다. 그리고 반짝반짝해요. 뒷면이 정말 예쁘죠? 그리고 전 이게 너무 고급스럽더라고요. 그리고 이게 마킹 시스템이 있는데, 저는 마킹 시스템 영어 자막으로만 나오는 영상이 있는데 제가 그거를 보고 알긴 했어요. 어떤 마킹 시스템인지. 근데 저는 사실 마킹 시스템을 별로 쓸 일도 없고, 마킹 시스템 쓸 바에 그냥 포스 해도 되니까 상관없었고요. 그래서 일단 재질 같은 경우에 이걸 여러분 굉장히 얇습니다. 그리고 앞면이 뭔가 약간 달라요. 좀 더 핍이 작은 느낌? 아니다, 핍은 이런 모양 하나하나를 말합니다. 이 다이아몬드가 좀 더 진해요. 화면으로는 잘 안 잡히네요. 좀 더 진합니다. 좀 더 고급스러움이 풍깁니다. 그리고 글씨체가 일반 바이시클하고 달라요. 다르고요. 그리고 이게 일단 컷 느낌이 굉장히 좋습니다. 패닝이 정말 잘 돼요. 그리고 여러분 조커가 이렇게 생겼는데 되게 뭔가 반짝반짝, 얘도 반짝반짝이거든요. 멋있습니다. 그리고 얘가 제가 저번에 카드 체인지 모음이라는 영상에 이렇게 흔들어가지고 카드 변하는 마술을 했거든요. 맨 윗장에. 그게 진짜 잘 돼요. 실험해보니까. 근데 제가 지금 약간 실패할 가능성도 있고, 제가 지금 학원 가기 전이어가지고 시간이 많이 없거든요. 그래서 그거는 NG가 날 수 있으니까 일단은 그거는 나중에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일단 굉장히 좋고요. 재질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좋고요. 거기다가 8호 셔플 진짜 잘 들어갑니다. 슉 꽂혀요. 카드 리뷰 영상에서 잘 안 꽂히던데 카드들. 근데도 슉 꽂혔어요. 아유, 너무 잘 꽂힙니다. 그리고 이거 뭔가 떨어뜨릴까봐 겁나가지고 이건 안 할게요. 이거 슉 돈 세는 소리는 안 할게요. 이게 뭔가 확실히 고급스럽죠. 이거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부드럽고요. 굉장히 얇고요. 드리블 소리가 굉장히 좋습니다. 드리블 소리가 뭔가 한 장 한 장 떨어지는 그 느낌이 되게 좋아요. 그리고 옆면도 많이 안 거칩니다. 많이 안 거쳐요. 많이 거치진 않고요. 그리고 와, 이게 그냥 제가 이 그 탑 14 영상에서 순위를 내보자면 1위 아닐까요? 가프카드까지, 이게 진짜 신기한 가프카드인데 제가 아직 연습을 많이 안 해서 보여주긴 좀 그랬는데 대충 어떤 마술이냐, 카드 케이스가 있는데 케이스를 한번 슉 해주면은 반이 카드로 변해요. 그리고 쑥 해주면은 전체가 다 카드로 변하는, 케이스가 없어지는, 케이스가 서서히 없어지는 그런 마술인데 정말 신기합니다. 그리고요, 이제 마킹 기능 같은 경우에는 알려드릴 수 없어요. 이거는 구매를 하셔야 알 수 있습니다. 아, 광고 아닙니다. <laughs> 유료 광고 미포함이고요. 아, 이게 모든 면에서 좋아요. 그래서 얘가 모든 면에서 따지면은 얘가 솔직히 아니다. 근데 얘 솔직히 모든 면에서 따지면 1위는 바이시클 골드 스탠다드, 2위가 얘, 3위는 모나크, 4위는 존덱, 한 5위는 한 뭐 탈리호? 아니, 아니다. 비덱 정도로 하고, 모든 면에서 따지면 솔직히 <laughs> 제가 한 그 모든 면에서 따진다면은 폰테인은 좀 낮은 등급으로 갈 것 같아요. 왜냐면 가성비 때문에, 가성비가 너무 없어요. 65,000원짜리입니다. 슬레이트 폰테인이. 폰테인 중에 가장 비싼 게 30만원인 걸로 알고 있는데 그거는 없어졌을걸요? 아마도. 이건 모든 면에서 일단 좋고요. 그냥 진짜 끝판왕입니다. 끝판왕. 이게 제가 아직 처음 뜯어가지고 길들이지도 않았고요. 그리고 여러분 이거 안 말하려고 했는데, 일단은 왕족이 흑백이어가지고 뭔가 약간 되게 고급스러워요. 그리고 뭔가 처음 뜯었는데 굉장히 말랑하거든요. 약간 뭐라고 해야 되지? 말랑한데 탄력적이에요. 말랑한데 탄력적. 얘를 정확히 설명할 수 있는 말이 있어요. 말랑말랑한 존덱. 정확히 설명할 수 있습니다. 진짜 말랑말랑한데 존덱 느낌이에요. 존덱인데 말랑말랑한. 이게 그리고 덜 거칠해요. 존덱보다는.
확실히 굉장히 느낌 좋고요. 리플 셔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리플 셔플은 배 앞에서 해야 좀 잘 되는데, 돈 세는 소리는 안 보여드린 이유가 있습니다. 방금 돈 세는 소리 제가 생략했죠. 그거는 카드 떨어뜨릴까봐. 왜냐면 제가 지금 팔을 뻗고 하는 중이거든요. 그래가지고 약간 카드 기술이 힘든 상태예요. 그래도 안 뻗고 하면은 이쪽으로 당기면은 제 얼굴이 공개가 돼버리기 때문에 좀 그렇고요. 그리고 이게 그냥 모든 면에서 좋습니다. 진짜 모든 면에서 좋아요. 가격은 18,000원이고요. 저는 땡루전 샵에서 샀거든요. 뭔가 말하면 안 될 것 같아요. 무슨 이름을. 아무튼 땡루전 샵에서 샀고요. 일단 강의 영상이 영어이고요. 자막이 영어고요. 음성이 없거든요. 그래가지고 영어 공부하실 수 있습니다. 아무튼 그렇고요. 네, 케이스 아래쪽도 뭔가 멋있고요. 가프카드 연출을 해볼까요? 해볼게요. 케이스가 있고요. 해주면은 서서히 변합니다. 그리고 결국에 어우, 트릭이 들통나는데? 슉 하면은 카드로 변합니다. 카드로 완전히 변해요. 카드들 이렇게 안정적이게 있고요. 이런 필트레 덱이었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바이. 그냥 모든 면에서 완벽합니다. 강추합니다. 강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